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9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서강대학교 영문학과 교수였던 장영희 교수라는 분이 계십니다. 아마 책을 좋아하신 분들은 이분의 에세이집을 읽은 적이 있을 텐데요. 특별히 사람들이 좋아하는 책 제목이 살아온 기적, 살아갈 기적이라고 하는 에세이집입니다. 이분은 2009년에 56세를 일기로 하나님 곁으로 가셨습니다. 책을 읽다 보면 이 교수님에 대해서 말씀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교수님은 태어난 지 1년 만에 소아마비를 앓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두 다리를 쓰지 못했습니다. 어린 나이였지만 평생도록 두 다리를 쓰지 못하고 그렇게 자라오신 것이죠. 이 정영희 교수님의 어머니는 사랑하는 딸이 비록 두 다리를 쓰지 못하지만 집안에만 들어앉아서 책을 보는 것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아이들이 골목으로 놀러 나오는 그 시간이 되면 이 아이를 그 집 앞에 계단이 있었는데요. 방석을 이렇게 놔두고서 아이를 안아다가 거기에 늘 앉혀놓았습니다. 내가 비록 나가서 놀지 못하지만 아이들이 노는 모습이라도 좀 지켜봐라 하는 엄마의 마음이었죠. 근데 아이들이요, 이 소녀를 그냥 두지 않았습니다. 외롭게 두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 어릴 때 어떤 놀이를 하고 자라셨는지요? 고무줄놀이, 술래잡기, 공기놀이 이런 거를 참 많이 이 당시에도 했었는데요.
할 수 있는 거는 공기놀이밖에 사실은 없었습니다. 걷질 못하기 때문에. 근데 아이들이 어떻게 같이 놀아줬느냐? 어떤 조그만 그런 놀이를 하면 내가 심판을 봐줘. 숨바꼭질하면 영희야, 내가 어디에 숨을 텐데 너만 알고 있어. 알려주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아이를 이 놀이에 참여하게 해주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장영희 교수는 어릴 때, 내 어릴 때가 소외감이나 박탈감을 전혀 느끼지 않고 아이들과 친구들과 함께 지낼 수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 번은 초등학교 1학년 때 앞 계단에 앉아 있는데 어느 그 깨옷장수, 옛날에 이제 옆하는 그런 분들이 계셨잖아요. 깨옷장수가 지나가다가 저기쯤 앞에 가다가 다시 돌아와서 자신한테 깨옷 두 개를 건네주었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얘야, 괜찮으니까 먹어라 라고 말했다는 거죠. 이 어린 소녀가 어떤 의미에서 괜찮다는 건지 몰랐지만 그 순간에 이날 마음을 이렇게 정했다고 합니다. 세상은 그런대로 살만한 곳이야. 좋은 친구들이 있고 선의와 사랑이 있고 괜찮아라는 말처럼 용서와 너그러움이 있는 곳이야. 이 교수님의 에세이집에 괜찮아라는 제목으로 나온 글 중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분의 마음이 어릴 때 참 두 다리를 못 썼지만 마음이 참 밝지 않습니까? 마음에 그런 어떤 세상에 대한 분노 같은 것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살아온 기적, 살아갈 기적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화면에 한번 보여주시죠. 세상 사는 것이 만만치 않다고 느낄 때, 죽을 듯이 노력해도 일이 내 마음대로 풀리지 않는다고 생각될 때 나는 내 마음속에서 작은 속삭임을 듣습니다. 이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의 말이자 오래전 내 따뜻한 추억 속 골목길 안에서 들은 말, 괜찮아, 조금만 참아, 이제 다 괜찮아질 거야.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 교수님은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잘하던 시절만 해도 두 다리를 못 쓰기 때문에 받아주는 학교를 찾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서강대 가서 처음에 이제 들어갈 때 그 학교에 가서 학과장한테 시험 봐도 괜찮겠느냐고 물어봤을 때 신부님이 학장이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다리로 시험 봅니까? 머리로 시험 보지. 그런 걸 왜 물어보십니까? 근데요, 대부분의 학교가 거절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장영희 교수님의 아버님이 서울대학교 교수님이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를 교육시키기가 쉽지 않았다는 거죠. 저는 장영희 교수님의 글을 읽으면서 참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6장 말씀을 봤는데요. 이 말씀을 저는 묵상하면서 우리 마음에 대해서 계속해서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마음에는 어떤 것이 담겨져 있나요? 여러분과 저의 마음 가운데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생각은 어떤 생각인가요? 잠깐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 그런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참 떳떳하겠지요? 기쁘겠지요? 그런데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은 산상수훈 말씀이죠. 땅에 쌓은 보물과 하늘에 쌓는 보물이 다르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우리 19절과 20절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입니다. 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읽으셨는데 내용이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의 보물을 땅에 쌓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라고 말씀합니다. 아마 신앙생활 조금 하신 분이시라면 이 말씀의 의미를 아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정말 내가 이 말에 동의하느냐, 이 말씀을 받아들이느냐, 이 말씀대로 살고자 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돈을 싫어하는 사람 저는 지금까지 만나보지 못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돈이 있어야 우리가 먹을 수 있고요, 집에서 살 수 있고 옷도 살 수 있고 또 어려운 사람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돈이 있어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말씀, 특별히 산상수훈의 말씀을 읽다 보면 세상의 논리와는 다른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마음이 좀 무거워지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봐도 보물을 땅에 쌓지 말고 하늘에 쌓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자에 대해서 이런 말씀하셨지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바늘귀로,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낙타가 바늘귀 지나가는 게 부자가 하나님 나라 가는 것보다 쉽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비유의 말씀을 하셨지요.
밭에 소출이 많아서 너무나 곡식을 많이 걷어서 그 곡간에 이 곡식을 둘 수 없는 부자가 있었는데 이 부자가 그렇게 생각하지요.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을 것인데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부자는 어떤 이유로 어리석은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그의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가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죠. 무엇이 들어가 있습니까? 탐심이 들어가 있습니다. 탐심. 그의 마음을 가장 넓고 분명하게 차지하고 있던 건 탐심이었다는 것이죠. 자, 누가복음 12장 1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자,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제자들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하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탐심을 물리쳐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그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라고 말씀했지만 사실 우리의 마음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넉넉했으면 하는 마음, 그 마음이 사실 우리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좀 더 솔직하게 말하면 아주 훨씬 더 넉넉했으면 하는 마음이 사실 우리의 마음속에 있죠. 그러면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다 가난하기를 원하시느냐? 그렇지 않죠. 아브라함도 부자였고 다윗도 부자였고 요셉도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된 이후에는 부자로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부자에 대해서 말씀하시고도 탐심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까요? 자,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자, 우리 속에 있는 것 어떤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이런 걸 다 물리쳐야 되는데 특별히 탐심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우상숭배니라. 어떤 형상 만들어 놓고 절하는 것만 우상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들어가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니라고 말하지만 사실 그 마음속에 들어있는 그 탐심 자체가 우상숭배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우리 마음속에 있는 탐심을 몰아낼 수가 있을까요? 자, 마태복음 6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그런가요? 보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습니다. 가령 어떤 정말 귀한 보물, 어디 돈으로 가름할 수 없는 엄청난 보물을 어디에 숨겨놓고 여러분이 오셨다면 이 예배 시간에 아마 보물 생각만 계속해서 날 겁니다. 그것을 팔아서 어떻게 쓸까? 팔면 얼마나 돈이 나올까? 그거 갖고 어떻게 살아갈까? 주님 그러지만 머릿속은 사실은 보물, 아마 그러지 않을까요? 중요한 것은 그 보물이 어떤 보물이냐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장 아끼는 보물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정말 내 삶에 있어서 내가 이것만은 양보할 수 없다, 이것이 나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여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가장 아끼는 보물이 예수님이라면 우리의 마음과 신앙은 아무 문제가 없겠지요. 하지만 예수님이 아니고 예수님을 쫙 몰아내고 밀어내고 다른 것으로 예수님의 자리를 채우고 있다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신앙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할 것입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쓰신 책 중에 내가 만든 신, 내가 만든 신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자, 그 겉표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자리를 훔치다. 하나님 자리를 훔치다. 저는 책을 읽기 전에요, 책 겉표지를 보면서 뭐라 그럴까요? 소름이 쫙 왔어요. 마음이 쿵 내려앉았어요. 하나님 자리를 훔치다. 우상이 무엇이냐? 하나님 자리를 훔치는 것들이 다 우상이라는 거예요. 어떤 형상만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리를 훔치는 그 자체가 바로 우리의 우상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모습이, 예수님의 십자가가, 하나님의 은혜가 마음의 중심에 있어서 그것이 삶의 지표가 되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야 되는데 다른 것이 내 마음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따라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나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분이 평생 동안 모은 재산으로 주식을 매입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부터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하루 종일 주식 생각만 합니다. 이게 값이 떨어졌을까? 어떻게 됐을까? 언제 팔면 좋을까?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걸 팔아서 다른 걸 살까? 어떻게 할까? 하루 종일 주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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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식. 만약 그랬다면 여러분, 주식을 사고 파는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죠. 하지만 그것을 삶으로, 그것을 매입함으로 인해서 정말 주님의 모습은 전혀 생각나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고 그 마음속에 주식으로 가득 찼다면 그 사람에게 주식은 무엇입니까? 우상이죠. 우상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주식을 따라서 지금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프리드리히 니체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돈이 하나님을 대체할 것이다. 돈이 하나님을 대체할 것이다. 그 주장대로 그대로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인생의 목표로 해서 살고 있습니다. 탐욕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사람이 정말 많은데, 그러면 여러분, 부자에게만 탐욕이 있습니까? 아니죠. 가난해도 탐욕이 그 마음을 덮을 수 있습니다. 뭔가 더 그렇게 끌어안고 어떻게 쟁취하고 싶은 마음이 마음속을 덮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말하죠. 나는 누구만큼 잘 살지 못해요. 내가 가진 것은 저 사람만큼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저에게는 탐욕이 없어요 라고 스스로를 방어하곤 합니다. 그것이 합리적인 것 같지요. 하지만 그렇지 않지요. 마음속에 탐욕의 마음이 들어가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6장 말씀을 읽었는데요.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특별히 우리 마음에 대해서 많이 말씀합니다. 자, 22절과 23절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말씀에 보면 이 눈이라고 하는 매개체를 통해서 우리 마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좀 생각을 하시면서 말씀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자, 내 눈이 성하면, 이 말은요, 우리 눈이 시력이 좋고 나쁘고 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도 어떻게 볼 수는 있지만 연결은 되지만, 내 눈이 성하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좋으면, 다시 말하면 오늘 찬양대 찬양한 것처럼 예수님의 빛이 내 마음에 비치면 온몸이 밝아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눈이 나쁘면, 마음이 나쁘면, 나쁜 영이, 악한 영이 내 마음속에 들어오면 온몸이 어두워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보면요, 참 고민 없는 사람이었고요. 참 많은 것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불안하고 우울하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교회 아내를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심방을 다니고 이야기를 나눠보면 마음이 여전히 불안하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간단하게 말하면요, 빛 대신 예수님이 그때 그 마음속에 없는 거예요. 빛이 비추면요, 밝게 만들어줍니다. 아니 목사님, 내 상황이 그렇지 않다고요. 저는 지금 상황을 말씀드린 게 아니라 빛 대신 예수님이 마음속을 비추고 있느냐, 그것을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고민이 있습니다. 저도 고민이 있고요. 우리 장로님들도 고민이 있고 권사님들도 고민이 있습니다. 고민이 없다는 이야기가 아니지요.
그런데 빛 되신 예수님이 정말 내 마음을 비추고 있느냐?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마태복음 6장 22절과 23절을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요. 굉장히 문학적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눈은 너희 몸의 창문이다. 네가 경의와 믿음으로 눈을 크게 뜨면 네 몸은 빛으로 가득해진다. 네가 탐욕과 불신으로 곁눈질하고 살면 네 몸은 음습한 지하실이 된다. 내 창에 블라인드를 치면 내 삶이 얼마나 어두워지겠느냐. 지금 이해가 되십니까? 네 마음속에 경의와 믿음이 이 마음 가운데 들어가 있으면, 그렇게 되면 내 몸은 빛으로 가득해진다는 거예요. 마음이 빛으로 가득해지고요, 삶의 모습이 그렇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와 반대로 마음속에 탐욕과 불신으로 악한 영이 내 마음 가운데, 어두운 영이 내 마음 가운데 자리 잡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우리의 마음과 삶의 모습과 내 몸조차도 음습한 지하실처럼 변화되어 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우리의 마음이 문제인데요. 우리 마음속에 믿음이 있느냐, 빛 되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느냐, 그것을 묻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빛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비추고 있습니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비추시면 감사하고요, 비추지 않아도 할 수 없지요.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빛 되신 예수님, 내 마음이 어두워요. 힘들어요. 제 마음에 빛을 비춰주세요. 교회 와서 보면요, 아무도 문제가 없으신 분 같아요. 다 아멘 하시고 찬양 잘하시고 같이 이야기하면 잘 지내셨습니까? 근데 속 이야기를 잘 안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참 내 마음 무너져가고 세상 살기도 싫고 너무 힘든데 이렇게 만나서는 잘 지냈습니다, 또 잘 지내십시오 하고 그냥 헤어지는 경우들이 있지요. 근데 여러분, 빛 되신 예수님, 빛 되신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들어오시도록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믿음의 세계는 단순한 것입니다. 빛 되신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와 계시느냐, 아니면 그것을 내가 거부하고 어두운 영을 내 마음속에 들이느냐, 선택의 문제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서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가장 원하는 기도 제목이 나의 우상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시죠? 평생토록 원하시는 어떤 기도 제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국제예수전도단의 창설자인 로렌 커닝햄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국제예수전도단은 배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큰 배를 소유해서 그 가운데 정말 복음을 전하고 싶은 그런 청년들을 태우고서 세계 곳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을 전하고 다시 배를 타고 이동하고 그렇게 하는데 배가 너무 낡았던 거예요. 너무너무 배가 낡아서 하나님 새 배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했습니다. 목사님도 기도하고 스태프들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주셔서 그 자금을 주셨어요. 너무너무 마음이 기뻤지요. 근데 어느 날 목사님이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로렌, 로렌, 네 마음에 내가 있느냐? 내 마음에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 내가 원하는 배가 자리 잡고 있지는 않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로렌 커닝햄 목사님은 그 음성을 듣고서 너무 충격을 받았습니다. 너무 슬펐습니다. 그래서 막 울면서 회개 기도를 하고 주님, 이 돈으로 배를 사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배를 포기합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이 일을 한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저 멀리 보내버린 거예요. 마음속에 오직 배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님, 저는 주님으로 충분합니다. 먼저 그 고백을 드리는 거죠. 여러분, 이런 고백은요, 로렌 커닝햄 목사님에게만 나타나는 것은 아니죠. 여러분이 무엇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까? 이제 수능 시험 얼마 안 남았죠? 우리 자녀, 또 우리의 사랑하는 손자, 손녀 시험 잘 보길 원하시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합니다. 그렇게 시험 잘 봐서 대학교 들어갑니다. 또 취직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좋은 사람 만나기 위해서 가정을 이룹니다. 또 어떤 승진을 잘하게 해주세요 기도합니다. 근데 무엇을 위한 기도입니까? 그 자녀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들어와 있습니까? 혹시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저쪽으로 보내버리고 우리 자녀 성공하게 해주세요. 대학 좋은 대학 가게 해주세요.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의 자리를 그렇게 치워버리고 내가 원하는 성공, 내가 원하는 가치관, 세상 사람들이 다 인정하는 그런 모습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조차 우리 마음속에 혹시 우상을 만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배를 시작하면서 하박국 말씀을 읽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길 원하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하박국 3장 17절에서 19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우리 신앙 고백하는 마음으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이 고백은 정말 빛 대신 예수님으로 내 마음이 꽉 찼을 때 비로소 받아들일 수 있는 고백입니다. 그렇게 되기 전에는 이것을 100번, 1000번 읽어도 사실은 이 말씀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상식이 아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 대신 다른 것으로 혹시 채워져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분명히 점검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첫 번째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신가? 우리는 반드시 점검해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다른 것이 차지하고 있다면 그것을 밀어내야 됩니다. 반드시 밀어내야지 우리는 주님을 온전히 믿으면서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내 마음속에 가장 중요한 부분에 차지하고 있는 그것, 그것이 내가 믿는 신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의 중심에 예수님께서 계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중심에 계셔서 그것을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나의 삶을, 나의 가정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과 가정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예수님을 나의 마음 가장 중심에 모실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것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지 않게 해주시고 영적으로 깨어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믿고 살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그런데 주님, 혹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세상의 것들이 들어와서 그 주님의 자리를 밀어내고 내 마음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를 믿는 사람들인데 주의 말씀이, 주의 은혜가 우리 마음의 중심에 들어오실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빛을 비춰주셔서 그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우리가 따라갈 수 있기 원합니다. 하박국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 원하고, 그렇게 주님을 따라갈 때 주께서 나의 삶을, 우리 가정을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고백하며 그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 은혜를 우리 성도들의 가정 가운데 내려주시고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하게 내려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혹시 주님을 밀어내고서 내가 원하는 어떤 소원, 내가 성취하고자 하는 것, 그것을 마음의 중심에 두고 우리가 혹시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우리 마음속을 들여다보길 원하고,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혹시라도 세상의 것이 우리 마음의 중심에 들어와서 나의 삶을 좌지우지하고 있다면 하나님 기도하면서 그것을 회개하고 주님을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신앙을 주시고 믿음 주시고 빛 되신 예수님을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그 빛 되신 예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길을 따라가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